방방! 샤먼한테 오겠네.
너가 바로 주인공이야.
어, 할 수 있을까?
당연하지.
어, 5초 붙었냐? 변태다.
슬래시 돌았어. 와우.
어! 야, 이게 왜 맞냐? <laughs> 아버지가 어디지?
아우지? 아우지 여기 천막 아우지야.
천막?
어, 죽었다 이거.
내가 빠질게. 아, 렉 존나 걸린다, 그치?
마술사가 몇 분 끝냈나?
아, 우리 세 개 다 방금 끝냈어.
하나 새건 거야? 새건 건가?
마술사가 잡던 게 없으면 새 거야. 와우.
아, 대열을 아까 쓸걸. 안 맞을 줄 알고 안 썼는데 아까 처음 누를 때. 얘 최노 꺼야 되는데 최노 못하겠지?
걸렸어, 쟤?
그러지 않았을까? 해독기 터져가지고.
아, 그래야겠네. 곧 해가속이기는 해.
뭐야, 어떻게 구했냐? 자냐?
아, 진짜
이거 천막 뒤에 개고.
살짝 풀리는 거지.
<laughs> 오케이. 자, 자냐는 뭐야?
어, 그니까. 마술사 구하러 가, 엄마.
내가 가?
아니, 아니야. 마술사, 마술사.
아, 너 날아갔구나.
어. 아도 나왔어?
지금 80이야.
왜 이렇게 빨리 붙냐? 마술봉 써, 빨리, 임마.
빨가네.
아! 바로, 바로 켜, 바로 켜.
응? 안 나왔어.
까비요. 아, 왜 이렇게 빨리 붙는 거야? 마술사는 그냥, 어? 천막 뒤에 개구야, 누나? 구출 다 못하네, 마술사는.
아, 이거를 평상에 무조건 돌았을 테고.
어. 어, 저기 있다. 저기 뒤쪽에 있어, 누나.
어, 씨발, 말리었어요?
응. 나이스!
아, 나 말린 줄 몰라서 깜짝 놀랐네. 너무 씨발려서.